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새벽 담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이제 그 예루살렘 그 성전에서 그 유대인들을 향하여 설교를 하였는데, 말씀을 전했는데, 그곳에서 바울의 이야기를 듣자 흥분하고 또한 그 이야기를 듣기 싫어하는 많은 선동하는 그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바울이 이제 군인들에 의해 잡혀가게 됩니다. 근데 천부장은 그가 로마 시민인 줄도 모르고 그를 무턱대고 잡아 매로 때리고 말았습니다. 그때 바울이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다 라는 말과 함께 천부장은 깜짝 놀라 바울을 그 결박에서 풀어주고, 이제 그 바울이 왜 이렇게 사람들에게 소동을 일으키는 그 현장에 있었나 하여 정당한 재판을 받을 기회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바울은 자신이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다라는 그 사실을 적절하게 잘 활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요, 태어나면서부터 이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하셨어요. 우리에게 각자에게 맞는 재능도 주시고 은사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곳에서 또한 우리에게 이러한 남편과 또한 가족들과 직업과 여러 가지 형편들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사용하라고, 하나님을 위하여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사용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들이라는 걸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나 재능이나 물질이나 시간이나 직장이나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이 모든 것들을 단지 나 하나 편안하게 살려는 단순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 때에 그것이 올바로 활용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천부장은요, 바울을 유대인의 공회, 즉 산헤드린 앞에 세웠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공회는 로마 제국 총독부가 인정하는 유대인의 자치기구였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입법권과 사법권을 가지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이자 대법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재판한 곳도 바로 이 산헤드린 아닙니까?
오늘 이 장소에 바울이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산헤드린 공회는요, 성난 군중들로 인하여서 제대로 판결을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곳에 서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1절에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아멘. 바울은 이렇게 담대하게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에 즉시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바울의 입을 치라고 바울 옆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명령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겁도 없이 아나니아를 향해서 즉각적으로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라고 담대하게 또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바울이 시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못 알아봤을 것입니다. 본문 속에서 그렇지만 바울은 자신을 향한 적대감과 살기로 가득 찬 이 광기에 찬 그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대제사장이 치라라고 하는 명령하는 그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담대하게 당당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그 근원은 어디에서부터 나왔을까요? 그건 바로요, 오늘 1절 읽었던 것처럼 자신이 양심을 따라 섬겨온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에서였어요. 무엇으로부터였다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가운데에서부터 그는 담대하고 당당하게 증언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비록 바울의 눈앞에 펼쳐진 그 광경 가운데에서는 내 편은 하나 없고 모두 다 나를 잡아먹으려는 듯한 사나운 맹수들과 같은 사람들 앞에 서 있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그는 담대하고 당당하게 그렇게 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구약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마치 이랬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아멘.
바울은요, 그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서 지혜롭게 그곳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간파하고 자신이 바리새파, 바리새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전에는 천부장에게 자신이 로마 시민이었다라는 것을 밝힘으로써 자신이 복음 전할 수 있는 당당한 권리를 얻게 되었던 것처럼 이제는 지혜롭게 자신이 바리새인임을 알려서 그 상황을 유리하게 자신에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곳에 있는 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근데 이 사두개인들은요, 철저한 현실주의자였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은 믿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부활과 천사의 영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바울은 죽은 자의 소망인 부활에 대해서 내가 신문을 받고 있다라고 말할 때 오늘 말씀에 놀랍게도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으로 구성된 이 공회가 자기들끼리 다투고 갈라지게 됩니다. 심지어 바리새인이요, 사도 바울을 두둔해요. 아, 저 사람은 죄가 없는 것 같다. 바울은요, 이처럼 자신에게 있는 그 바리새인 출신이라는 것을 또한 지혜롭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가 전에는 바리새인으로서 예수를 핍박하는 자로 감추고 싶었던 그 과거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과거까지도 사용하셔서 복음 전하는 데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 성난 군중들 또한 바울의 그 자신의 바리새인이었다라는 사실로 인해 갈라진 그 군중들, 서로 싸우고 있는 그 군중들 사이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그 바울을 체포하려 했으나 그들 뜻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뜻대로, 힘으로, 자신들의 권력으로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막으셨어요. 이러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분쟁 속에 천부장은 바울을 지키기 위해 그를 영내에서 지키고자 합니다. 사실 천부장은 유대인들의 그 동족 유대인인 바울을 죽이고자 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유대인이 아닌 로마 사람 천부장을 통해 하나님의 대리자로 바울을 지키셨습니다. 근데 천부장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처음에 채찍질하고 바울을 신문하려고 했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천부장을 이제는 바울의 보호자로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계세요. 한편 유대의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울을 향한 이 적대감과 살기 속에서 분명 바울 역시 인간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이야기는 하고 증언하고 선포는 했지만 그 가운데 두려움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오늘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자신이 무슨 정신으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아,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증언했지만 눈앞에 펼쳐진 그 상황 앞에서 또한 아직도 싸우고 성내하는, 잡아 죽이려고 나를 붙잡으려고 손을 뻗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겨우 천부장에 의해 보호받고 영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마음과 생각이 들었을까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두려움과 낙심하고 있을지 모르는 그 바울에게 확실한 약속으로 바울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네가 이제 로마까지 가서도 복음 전해야 된다. 그러니 담대하라. 그러기에 바울은 앞으로 이어질 이제 로마를 향한 그 항해와 이제 2년 동안 로마의 그 새집에서 가택연금을 당하는 상태에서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주님이 밤중에 이 바울에게 나타나 하신 말씀은 바울의 산헤드린 공회 재판에 대한 다른 시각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비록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받는 것 같았지만, 겉으로는 그렇게 보여지지만 실상은 바울은 사람들 앞에 재판당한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과 장소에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와서 두 번이나 복음을 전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또 한 번은 오늘 본문에 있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천부장을 통해 아무도 바울의 손끝 하나 건드리지 못하도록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바울이 재판을 받는 과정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되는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그 계획대로, 사람들의 그 이 세상의 그 원리대로 복음이 전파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능력대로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삶의 터전, 가정이요, 직장이요, 또한 이 교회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물질 주시고 힘 주시고 시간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사 주신 이유는 그곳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두렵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네가 나의 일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기억하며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담대하게 기도하며 복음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